지금은 사월 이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 분, 저녁 여섯 시 마흔 분. 저희 집 온도 십칠 도 어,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어야 됩니다. 밥은 있으나 밥맛이 없어서 봄이지 않습니까? 봄에는 밥맛이 없습니다. 없으니까 만두를 쪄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에 꽂히면 하나에 열심히 조져버립니다. 자, 삼발이 나오세요. 삼발이. 아, 삼발이, 삼발이, 삼삼발이, 바리바리, 삼발이 나오세요. 반항하지 말고 물을 붓습니다. 찰랑찰랑 할 때까지 붓습니다. 됐습니다. 찰랑찰랑 하지 않습니까? 달똥 말똥 다들똥. 자, 불을 켭니다. 제첨단 가스레인지 블랙 에디션 가스레인지, 수제작으로 만든 거라 불도 손수 붙여야 됩니다. 레트로 감성 신기하지 않습니까? 재벌들만 쓴다는 블랙 에디션 가스레인지. 자, 이제 파를 가져오겠습니다. 파가 아니라 만두! 만두를 가져오겠습니다. 만두 나오세요. 만두 만두를 먹겠습니다. 만두를 제가 다 먹어야 되나? 한번 넣어보고 해보겠습니다. 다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다 넣어버려! 인생 뭐 있습니까? 인생 별거 없습니다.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래요. 자, 잘 됐습니다. 자, 이제는 간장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간장. 지금은 간장. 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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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살짝만 먹을 거니까 조금만 그릇 놨습니다. 간장, 샘표 간장. 처음에는 오뚜기 간장 먹었으나 샘표 간장 먹어보니까 저한테는 샘표 간장이 맛있었습니다. 됐습니다. 많이 필요 없습니다. 음, 다음에는 굴소스 한번 넣어볼까? 굴소스 쬐끄만 반 스푼.
됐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짭니다. 간장도 짜지만 어쨌든 짭니다. 다음 후추. 후추, 후추, 후추추. 후추 넣고 많이 넣습니다. 자, 다음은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많이 넣습니다. 참기름도. 됐습니다. 다음 식초. 식초 조금 세 배 농축입니다. 조금만 넣어야 됩니다. 사과식초. 됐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싱겁니다. 싱, 너무 십니다. 고추가 없는 관계로 그냥 먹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뚜껑을 땄습니다. 어, 뚜껑이 너무 큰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잖아. 뚜껑이 어디 가십니까? 뚜껑이 어디 가십니까? 떨어졌나? 어디 갔어, 뚜껑? 응? 유리 뚜껑 있었는데? 없으면 고펠 뚜껑! 원래 뚜껑, 근데 이게 뚜껑이 꽃다리가 없어가지고. 됐습니다. 제 짝을 찾았군요. 자, 가져가줍니다. 열려라 참깨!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빵이 구워지면 손님에게 내놓기 전 먼저 맛을 보고 있다.
됐습니다. 자, 이제 다 끓이면 됩니다. 자, 팔팔 끓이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찍겠습니다. 여기서 이만 준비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로또 일 등 이십팔 등 세금 빼고 일 등 이십오억 화이팅! 감사합니다.